자, 쭉 보시죠. 새로운 내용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대향범에 대하여 공범에 관한 형법 총칙 규정이 적용되는지. 적용되지 않죠. 형법 총칙 규정, 임의적 공범 규정이죠. 임의적 공범 규정. 임의적 공범 규정은 적용되지 않는다. 이 대향범은 필요적 공범입니다. 필요적 공범. 즉 필요적 공범이란 구성요건상 반드시 반드시 이 인 이상의 참가가 요구되는 범죄 유형이죠. 예를 들면 수뢰죄라든지 증뢰죄라든지 여기에는 형법 총칙상의 임의적 공범 규정, 즉 공동정범, 교사, 교사범, 종범 모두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법리는 처벌 규정의 구성요건 자체에서 이 인 이상의 서로 대향된 행위의 존재를 전제로 하는지. 그렇다. 즉 필요적 공범이란 얘기죠. 필요적 공범이다. 필요적 공범이란 구성요건상 반드시 이 인 이상의 참가가 요구되는 범죄 유형이다. 이 임의적 공범은 일 인으로 실행이 가능하죠. 실행이 가능한데 그것을 이 인 이상이 협력했을 때 임의적 공범 규정, 즉 공동정범, 교사범, 종범 등으로 처벌할 수 있다라는 거죠. 구성 요건상으로는 단독으로 실행할 수 있는 형식이다. 그러면 벌써 필요적 공범이 아닌 거예요. 단지 구성요건이 대향범의 형태로 실행되는 경우 대향범에 관한 필요적 공범, 즉 임의적 공범, 형법 총칙 규정이 적용 안 되는 거 아니냐? 그건 아니다라는 거죠. 필요적 공범이 아니니까 임의적 공범 규정 적용된다. 그래서 이 사건은 마약류 불법거래 방지에 관한 특례법 제칠 조 제일 항 불법 수익 등의 출처 또는 귀속관계를 숨기거나 가장하는 행위, 불법 수익 등의 귀속, 가장죄가 문제가 됐는데 이것이 필요적 공범이냐? 아니라면 임의적 공범 규정이 적용되는 것이냐? 라고 문제가 되었는데, 그래서 보시죠. 이 인 이상의 서로 대향된 행위의 존재를 필요로 하는 대향범, 필요적 공범이죠. 공범에 관한 형법 총칙 규정 적용될 수 없다. 임의적 공범 규정 적용 안 된다. 이런 법리는 이 인 이상의 서로 대항적 행위의 존재를 필요로 하는 필요적 공범인 대향범을 전제로 한다. 단독으로 실행할 수 있는 형식이다. 그럼 필요적 공범이 아닌 거예요. 따라서 단지 구성요건이 대향범 형태로 실행되는 경우에도 단독으로 실행할 수 있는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런 경우에도 대항범에 관한 법리가 적용된다고 볼 수는 없다. 필요적 공범 아니다. 임의적 공범 규정 적용된다. 그래서 이 사건은 마약류 불법거래 방지에 관한 특례법 제칠 조 일 항 불법 수익 등의 출처, 귀속관계를 숨기는 불법 수익 등의 은닉 가장죄가 문제가 됐는데, 이 불법 수익 등의 출처, 귀속관계를 숨기거나 가장하는 행위가 필요적 공범 행위냐, 대항범이냐 라는 것인데, 이 가장하는 행위는 불법 수익 등을 정당하게 취득한 것처럼 취득 원인에 관한 사실을 숨기거나 가장하는 행위 또는 불법 수익 등이 귀속되지 않은 것처럼 귀속에 관한 사실을 숨기거나 가장하는 행위를 뜻한다. 따라서 여기서 정한 불법 수익 등의 출처, 귀속관계를 숨기거나 가장해, 가장하는 행위는 처벌 규정의 구성요건 자체에서 이 인 이상의 서로 대항된 행위의 존재를 필요로 하지 않죠. 자기 혼자 범할 수 있는 실행 가능한 범죄예요. 따라서 정범의 이러한 행위에 가담하는 행위에는 형법 총칙 공범 규정, 임의적 공범 규정이 적용된다라는 것이죠. 필요적 공범 아니니까 임의적 공범 규정, 형법 총칙의 공범 규정 적용된다. 자, 일반적인 얘기인데 방조범의 행위를 보시죠. 형법 삼십이 조 일 항 타인의 범죄를 방조한 자는 종범으로 처벌한다라고 정하고 있는데, 방조란 정범의 구체적인 범행 준비나 범행 사실을 알고 그 실행 행위를 가능, 촉진, 용이하게 하는 지원 행위 또는 정범의 범죄 행위가 언제까지 종료하기 전에 정범에 의한 법익 침해, 침해를 강화, 증대시키는 행위다. 정범의 범죄 실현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행위를 말한다. 또한 방조의 고의에는 정범의 실행을 방조한다는 방조의 고의, 도와준다는 고의와 정범의 행위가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행위인 점에 대한 정범의 고의, 이중의 고의가 있어야 된다. 고의 두 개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정범의 마약류 불법거래 방지에 관한 특례법상 불법 수익 등 은닉 가장 범행에 방조범 성립에 요구되는 방조의 고의와 정범의 고의에 관해 보면, 예컨대 마약 매수인이 마약 매수인이 정범인 마약 매도인으로부터 마약을 매수하면서 마약 매도인의 요구로 차명 계좌에 제삼자 명의로 마약 매매 대금을 입금하면서 그 행위가 정범의 범행 실행을 방조하는 것으로 불법성이 있다는 것을 인식해야 한다는 것을 뜻한다. 당연한 얘기고. 물론 방조범에서 요구되는 정범 등의 고의는 정범에 의해 실현되는 범죄의 구체적 내용을 인식해야 하는 것은 아니고 미필적 인식이나 예견으로도 족하다. 이는 정범의 범행 등의 불법성에 대한 인식이 필요하다는 점과 모순되지 않는다. 자, 이 정도로 간단히 정리해 두시죠. 다 아시는 내용이었습니다. 마치겠습니다.